아쿠아 뭐라고요?
블랙.
뭐, 프랑스 제품인가요?
<laughs> 네요. 아니요, 프랑스 아니고요.
네.
Made in 영등포구예요.
아, 아, 영등포. 네네.
영등포구고.
아, 뭐가 문제지? 너무 완벽한데 말이야. 그래도 소통을 더 잘할 수 있는 누가 없을까? 음, 어, 요 할머니 괜찮네. 말자 할매? 소통왕? 음, 한번 전화해볼까? 네, 여보세요? 네, 혹시 말자 할매신가요? 아, 네네. 저는 완판치 일조 회사의 대표 솔비예요. 저희가 완벽한데 뭐든 다 완판을 시키긴 하는데 조금 소통왕 우리 할머니께서 와주셔서 강의를 좀 해주면 어떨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돈이요? 아, 돈이요? 네, 달라는 대로 다 드릴게요. 아유, 생각보다 싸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 쉬운 할머니네.
아이고, 계세요, 대표님.
어머! 어, 그 통화하셨던 그 할머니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아유, 반가워요.
네, 아우.
어? 아니, 생각보다 사무실이 좀 작네요.
네. 어우, 여기요? 여기 커요. 근데 그 제가 통화하셨던 그 말자 할매 맞으세요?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옷 눈빛이 왜 이렇게 의구심을 잔뜩 품고 보세요.
어, 네.
행, 행색을, <laughs> 행색을 왜 위아래로 훑으시는 거야?
이거 뭐 실험, 실험복이에요? 뭐예요, 이게? 어, 제 회사가 조금 크니까 제대로 된 또 분이 필요한데 정말 그분 맞죠?
네. 맞아요.
네네네.
아무리 대표라지만 웃사람한테 그 다리를 꼬고 그, 아, 정중하게 해주세요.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네, 어, 그래도 조금 돈 많이 버셨나 봐요. 진주귀걸이도 하시고. 네.
양식이에요.
아, 양식이에요.
예.
근데 뭐 이렇게 뭐 짐을 많이 싸갖고 다니세요?
아니, 보통 통화할 때는 잘 모르지만 이렇게 또 직접 대면을 하면 마음이 바뀌고 그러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다 보여드리려고 오늘 또 제가 물건과 소통했던, 제가 완판을 또 일으켰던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준비를 했어요.
네. 음.
보여드리려고.
아, 아, 그럼 나름 포트폴리오네요?
그렇죠. 어.
어, 포트폴리오.
참, 뭐 포토 뭐요? 제가 몇 개 좀 소개해봐드려요?
아,
요새는 이렇게 직접 보여줘야지, 아니면은 또 하, 계약서랑 또 다르니 뭐니 또 얘기들이 많아요. 어? 얘가 이렇게 작고 귀여워 보여도 굉장히 들어갈 곳이 많아요. 놀라지 마세요. 튼튼하니까. 어? 그리고 요거 이렇게 다, 다 수납되죠? 요 사이사이 다 수납되죠? 이 안에도 이만큼이나 들어가요. 어? 이렇게 작고 귀엽고 튼튼한 거 보셨어요?
어?
이걸 지금 할머니가 다 완판시켰다는 거죠? 여기 있는 거를.
저는 사람과도 소통하지만 이런 제품들, 물건들과도 소통을 해요.
네.
한두 개가 아니죠.
<gasps> 어, 네.
몇 개 좀 보여드리자면은 부은 눈 패치예요.
부은 눈 배치.
예, 대표님은 지금 눈이 붓지 않으셨겠지만은 아침에 눈이 안 붓는 사람이 없지.
네네네. 네.
근데 또 약간 부은 눈으로 또 직원들을 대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어.
그럼 요거를 눈두덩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요걸 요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네.
요렇게.
근데 지금 많이, 눈이 많이 부어 있는데요?
자, 이제 좀 깔아앉을 거예요.
네.
십오 분만 시간 주실 수 있나요? 그리고 대표님, 눈만 붓나요?
네.
사실 또 이렇게 써있다고 눈 패치를 눈에만 안 쓰셔도 되고, 우리 보통 턱 많이 부어요. 염분 많이 섭취하면. 그렇게 좀 턱에도 붙이고요. 부은 데는 다 붙여요.
네, 네. 아유.
턱에도 이렇게 시원하게 겔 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요게 싹 녹으면서 붓기를 착 순간 빼주는 거죠.
네. 어, 뭔가요?
네, 요런 데도 좀 붙여주시면 부어 빠, 빠지겠죠.
아, 이거, 진, 아, 이거 진짜 배인가요?
이거 다 제 살이고 똥입니다. 네.
이거 쉽지 않은데.
요렇게 딱 부은 데를 다 붙여주시면 돼요.
네. 네.
보세요, 대표님.
네.
바로 붓기가 빠졌죠?
네, 네. 아, 그, 괜찮으세요? 호흡 괜찮으세요? <laughs> 아, 이거를 직접 이렇게 소개하면서 다 완판을 시켰다는 게, 어우, 놀랍네요.
아유,
네.
이거 없어서 못 팔아요, 부은 거는.
어, 계속해보세요.
네.
네네.
다음은요, 요거예요. Aqua Blemish Cover Balm이에요.
아쿠아 뭐라고요?
Blem, <laughs> Blemish Cover Balm이요.
뭐라, 블랙 뭐라고? 프랑스 제품인가요?
돼요. 아니요, 프랑스 아니고요.
네.
Made in 영등포구예요.
아, 아, 영등포. 우리.
세상에 이 업체에서 누가 훔쳐갈까 싶어가지고 반품 불가한 것 스티커를 바리바리 붙여놔가지고요.
네. 네. 아, 요즘에는 또 온라인으로 이렇게 주, 그 상품이 배달이 많이 되니까 저렇게 딱, 예, 테이핑을 잘 해주셔서 붙이죠.
나왔다.
아!
나왔어요.
이건 뭔가요?
커버밤 안에서 다른 게 나올 리는 없죠.
아, 또 한 번 짚어주는 거죠.
커버밤이 나온 건데요.
네네네네.
커버밤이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커버가 되게 중요할 거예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물이 땀을 흘리거나 뭐 피서 under the sea 하다 보면은 이게 싹 지워져서 새로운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어, 어. 어, 어, 어.
바다에서 나올 때.
어, 그쵸. 그럴 때 대부분 많이 헤어지죠.
예, 헤어지고 또 연인들이 막 난리가 난다고요.
네. 네. 네, 네.
내 여, 여자친구는 어디 갔냐 하면서. 근데 요거는요, 아주 물에 강해요.
네. 어, 아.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아쿠아구나.
예, 그래서 아쿠아예요.
어.
요렇게 커버는 물론 커버가 또 안 되면 안 되잖아.
네.
여기 보세요. 같은 사람 손등 같아요? 톤이 달라졌잖아요. 톤이.
네.
손등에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아, 저는 파 피부가 좀 까매요. 네.
그러니까 커버를 하셔야죠. 하얗게.
어, 지금 살짝만 해주세요.
한번 해볼까요?
네.
예. 대표님, 이렇게 한번 살살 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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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핏줄이 꽤 있으시네.
어, 어!
무거운 거 많이 드셨나?
좀 하얘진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네.
봐봐, 손등 다 손 보세요. 어, 보세요.
어, 정말. 그리고 살짝 그 어떤 좀 펄감이 좀 있어가지고, 어, 샤, 샤이닝 해야죠.
약간 샤이니하죠. 샤이.
근데 이거 혹시 지금 앉아서 계속 이거 다, 다 설명할 건가요?
아, 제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서 있는 게 좀 힘드네요.
네. 어, 아, 그럴 수 있지.
예. 그래서 좀 앉아서 설명을 드리고.
죄송해요. 의자를 준비 못해서. 네.
아유, 괜찮아요. 이게 더 인간미 있고 훨씬 좋죠. 그래서 여기 차이가 확실히 나 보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물에도 강해요. 물 좀 하나 갖다 줘보세요. 이것도 직접 보여드려요. 제가 제 손등에 침을 뱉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한번 싹 해보면 알아요.
<laughs>
이것이 이런 거를 다 보여주세요. 굴려주세요. 보세요.
열정이 진짜 대단하세요. 네.
보세요. 이렇게 해서 비비세요. 비비세요. 지워졌는지.
어, 어, 이거 괜찮다.
아직도 화장이 남아있잖아요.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네, 네, 네.
그래서 정말 어떤 물에도 상관없어요.
네, 다. 어, 네. 이런 식으로 판매하신다 이거죠?
예, 절대적으로요.
네.
이거 하고 바르고 나가시는 날 비 오잖아요.
네.
우산 쓰지 마세요.
아, 그럼 저거 바르고 그냥 우산 안 쓰고 비 맞고 다녀도 되나요?
톡톡톡 떨어지지. 다른 데 젖어져도 내 얼굴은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괜찮다. 그건 요즘에 또 엠지 분들이 엄청 좋아할 아이템이네요.
아이, 좋아하지. 요새 엠지들도 또 화장 베이스를 굉장히 신경 많이 쓰거든요.
네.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One night 트러블 패치. 트러블 패치 뭐예요? 우리 뾰루지 올라오잖아요. 여드름하고.
어.
어, 그런 것들이 지금 또 스물스물 올라와요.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또 우리 학생들은 마찬가지고.
음.
그때 하나 붙이고 주무시면은 그 다음 일어나면 사가 있는 거예요. 나...
근데 진짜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할머니.
그래요?
예.
근데 여기 인중에 좀 뽀드락지 있죠?
어, 하나 있네요.
예, 하나 싱글.
그럼 왜 안 붙였어요?
이제 붙여야죠.
아, 지금 붙여요?
그러려고 제가 일부러 삭혀온 거예요.
네. 어.
여드름을 보여드리려고.
네. 그럼 그걸 붙이고 나면 조금 이렇게 저기가 빠지나요? 그 고름 같은 게?
어떤 거요? 그런 게 속 빠지죠.
어, 속 빠진다. 어, 저,
왜냐면은 이게 또 특이하게 돼 있는 게요. 마그네슘 부분 만져보세요. 일반 그 실리콘 재질로 된 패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 특이하네.
뭐가 있죠? 마그네슘 부분이 피부에 닿도록 싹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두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냅두다 이게 주무세요. 그냥. 시간 재지 말고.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나서 싹 뜯으면은 요게 싹 이렇게 좀 아물어 있지? 그 위에 요 투명 패치를 붙이고 출근을 하시면 되는 거야.
오, 신기하네.
어. 좀 줘보실래요?
안 뜯어져요.
아유, 이걸 잡아 뜯고 반대로 뜯으셔야죠.
아, 반대인가요?
굳이 막 파, 파재 끼시면 어떡해요. 이게 한 개 얼만데.
아, 몰랐죠.
자, 요거를 그것도 귀엽게 하트 모양으로 돼 있네요.
네.
요렇게 해서 마그네슘 부분이 하트 모양으로 요거를 인중에 어딘지 좀 붙여주세요.
음. 아우, 정말. 이거 제가 붙여야 돼. 처음 만나가지고.
자, 요러고 저는 이제 자는 거예요.
자는 거예요? 어.
자고 일어나면 요 녀석을 떼고 요 투명한 아이를 싹 붙이고 위에 메이크업해서 출근.
약간 붙이면은 마그네슘 요 블럭 때문에 조금은 따끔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주무시면은 아주 그냥 잡티는 클리어. 어때요?
어쨌든 좀 떼요, 이제.
왜요?
지금 여기서 주무시고 가실 거예요?
<laughs> 예. 아우, 저 다시 가려니까 왕복 운전이 힘든 나이예요.
<laughs> 아니, 저 너무 무거운 또 트렁크를 또 갖고 다니다 보니까 원래 대부분 트렁크 하면 자고 갈 거면은 좀 뭐 다른 속옷이나 이런 걸 챙겨오지 않나요?
자고 가려고 또 왔지. 아? 패치 붙이고 잘 건데요?
아, 팬츠만 챙겨온 거예요?
<laughs> 트러블 패치 붙이고 자면 되죠.
<laughs> 어, 네, 어, 정말 관리왕이네, 관리왕.
예. 어머 세상에. 네. 아우, 어떻게 이제 좀 믿음이 가세요? 어떠세요?
어, 아, 한 두 개 정도만 더 해봐요.
네?
두 개 정도만 더.
죄송한데 그거는 계약서에 없던 내용이에요.
아, 그래도 지금 아직은 살짝 조금 우리 직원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또 인사이트가 있어가지고.
두 개 더 입을게요.
네네.
세상에 갑자기 이렇게 하시면은 당황스럽지. 요거는요, 헤어 에센스예요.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지금 대표님 쥐가 파먹었어요.
아!
머리카락 끝에가.
아, 무슨 소리예요? 전 스타일이죠.
이렇게 막 거칠거칠한 게.
저는 하- 헤어샵 다니죠. 샵에 가서 관리를 합니다.
보세요. 아르간 오일. 샵에 맨날 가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약간 버석해지고 이런 머리카락은 우리가 스스로 집에서 셀프 관리를 해줘야 돼요.
음.
홈 케어. 이 얼굴만 케어하는 게 아니라 머리카락도 중요해요. 일, 잃고 나서 후회한다고.
머리 중요하죠. 머리카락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사람한테 있어서 머리카락의 머릿결, 그 정돈된 머릿결이 굉장히 그 사람의 좀 품위를 생각하게 하죠.
맞아요. 오늘 품위가 많이 떨어졌는데요. 지금 방금 얘기할 때 앞, 앞 한 덩어리가 훅 떨어졌는데요, 대표님.
어, 서, 할머니 선 넘으시네요.
예? 아, 죄송합니다.
할머니 선 넘어요. 네.
요거요, 굉장히 좋은 재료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로즈힙 열매 오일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콩 추출물, 검정콩 머리에 좋은 거 아시죠? 두피에 한 이삼십 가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알죠?
그래서 요거는 건조 또는 반건조 모발에 적당량 바르시면은 참 이렇게 탄력 있고 건조한 손상을 촉촉하게 만들어줄 수 있죠.
어, 음, 네.
요렇게 찹찹찹찹찹.
할머니가 조금 열심히 사시네. 그 머리 혹시 오일 바른 머리인가요? 너무 푸석푸석해 보여가지고.
지금 바르려고 일부러 계속 햇빛에 말렸어요.
아, 아, 그래서.
어? 냄새 좀 맡아보세요.
어, 향기 좋다.
아니, 맡아보세요. 아니, 가까이서 맡아보세요. 그쵸?
어, 좋네요. 근데 마- 우리 할머니 잘한다.
어. 그리고 왜 보통 헤어 에센스, 헤어 오일 바르고 나서 손바닥이 굉장히 찝찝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게 더 싫은데 뭔가 약간 그 샤베트처럼 안 끈적거리고 싹 이렇게 묻어있네.
어, 네네. 어, 제가 한번 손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어, 진짜네?
그지? 그지? 너무 좋아. 이 정도면 어떻게 또 좀 믿음이 가세요?
당신 통과야.
통과예요?
나 우선 할머니한테 이제 제일 중요한 이제 협상이 이제 어느 정도 좀 받으시면 되나요? 백만 원이면 되나요?
네?
아, 그럼
아니요.
천만 원이요?
예.
아, 아, 천만 원이에요? 어, 괜찮습니다.
네.
저희 또 일조 하는 회사니까.
네.
그럼 천만 원으로.
잠깐만요. 녹음 좀 할게요. 제가 이제 확실히 출근을 하면서 직장들 동료들과 또 그 밑에 또 사원들에게 제가 소통을 하면 됩니까?
네.
가르쳐드리면 돼요?
너무 좋습니다. 계약서 보내드릴 거예요.
아이, 예.
잘 부탁드립니다, 말자할매님.
그럼 저는 언제부터 오면 될까요?
지금부터.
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아, 그럼 오늘 자고 가면 되겠다.
네. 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우리 완판치 기업의 우리 직원분들, 여기 보시다시피 그 완판치 회사에 가장 완판을 많이 일으킨 직원들을 지금 한 명씩 오티에 참석을 시킨 거거든요.
반갑습니다.
성우 씨는 조금 어디 불편하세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우리 완판치 회사에 들어오신 여러분들 어때요? 일할 맛 나요?
너무 재밌어요.
아, 이제 대표님이 가셨어요. 예? 아, 어? 쌓인 게 많았나 본데 박수를 치시는 거 보니까. 아, 내가 누구야? 소통연구가잖아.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 고민 있으면 마음껏 말해봐요.
와우!
네. 그리고 내년에 대표를 나로 뽑아요. 우리 다과를 하면서 그 고민 좀 얘기하자고.